오늘은 요한계시록 강해 스물일곱 번째 시간으로 십사만 사천이 유대인들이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위험한 자들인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십사만 사천이 누구냐 하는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가 사느냐 죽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야 십사만 사천이 누구인지 알 필요도 없고 그들이 누가 되었던지 상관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성도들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종으로 인을 받고 나오는 십사만 사천이 전할 영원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우리가 알곡으로 추수되느냐 아니면 쭉정이로 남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십사만 사천이 유대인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구원받을 대상은 유대인들 뿐입니다. 유대인들만 구원받게 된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십사만 사천이 없다면 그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 이루어질 천년 왕국으로 침노하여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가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현재 구원받기 위해서는 천국 복음을 믿어야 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영원한 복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천국 복음을 믿지 않고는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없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영원한 복음이 없이는 우리의 육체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하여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영원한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요한계시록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복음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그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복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성경에는 십사만 사천밖에는 없습니다. 십사만 사천이 유대인들이라고 가르치는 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이방인 우리들은 십사만 사천이 나오기 전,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이 없는 상태에서 공중으로 휴거를 하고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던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사만 사천이 나오는 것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과연 십사만 사천 없이 휴거가 가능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십사만 사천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그 누구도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왜 반드시 십사만 사천이 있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는 십사만 사천만이 유일하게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전하는 사람들로 성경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세를 살아갈 우리가 거짓 선지자를 조심해야 할 이유에 대하여 열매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비유는 복음의 열매에 대한 것입니다. 열매의 결론은 복음입니다. 천국 복음의 열매와 영원한 복음의 열매가 다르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국 복음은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없습니다. 만약 천국 복음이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성경 육십육 권 중 맨 끝에 기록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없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천국 복음으로 천년 왕국으로 침노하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세례 요한을 광야에 세우셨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율법으로는, 제사장들이 전하는 율법으로는, 성전에서 나오던 그 율법으로는 천국으로 침노하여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광야에 별도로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세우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셨던 것이 아닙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앞에 십사만 사천을 세우시는 이유는 현재 교회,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나가고 있는 교회에서 나오는 진리, 천국 복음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교회에 세우신 그 하나님의 종들과는 별도로 새로운 종 십사만 사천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 없이는 천년 왕국으로 들어갈 수 없는데도 이를 무시하고 자기들의 주관대로 성경을 해석하여 천국 복음, 그 낙원으로 가는 복음으로 살아서 천년 왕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가르치는 자들이 올바른 성경의 진리를 가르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안타깝지만 십사만 사천을 유대인들이라고 가르치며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남겨지는 사람들이라고 가르치는 자들은 거짓 목사들입니다.
문제는 거짓 선생들은 자기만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말을 듣고 따르는 양떼들까지 전부 다 지옥으로 보내버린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복음의 차이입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알던 복음은, 그리고 우리가 믿던 복음은 천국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천국 복음 외에 또 다른 복음, 영원한 복음을 요한계시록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복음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구원을 우리들로 받게 할 것입니다. 천국 복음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였다면 영원한 복음은 천국 복음이 구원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육체까지 구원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구원의 대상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미 영원 구원을 받은 대상들의 공동체가 아닙니까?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러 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를 구원하러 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현재 구원받지 못하고 흙으로 돌아가고 있는 우리의 육체를 변화시켜서 영원히 죽지 않는 그 육체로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율법이 천국으로 침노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세우셔서 천국 복음을 당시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유대인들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도 천국 복음은 천년 왕국으로 침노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맞은 종 십사만 사천을 세우셔서 영원한 복음을 교회된 성도들에게 다시 예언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정도 설명을 드렸으니 이제 여러분들은 천국 복음과 영원한 복음의 열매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구약 아브라함의 혈통들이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 이룬 하나님의 나라는 다윗의 왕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신약 아브라함의 족속으로 가입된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 이룰 하나님의 나라는 천년 왕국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십사만 사천이 없다면 우리는 천년 왕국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천 년 전 유대인들에게 세례 요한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천국으로 침노할 수 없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십사만 사천이 우리를 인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천년 왕국으로 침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은 유대인이 아니며 유대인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하는 그런 사람들도 아닙니다. 십사만 사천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의 정체는 십사만 사천이 나팔을 불어 사방에서 모은 사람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부터 첫째 인부터 여섯째 인까지 쭉 떼어지고 난 이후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이 나오고 나면 그 후에 일어나는 일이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은 십사만 사천 없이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부터 기록하고 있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 사람들은 십사만 사천이 나온 이후에 그 십사만 사천에 의하여 택하신 자들을 사방에서 불러 모으신 결과물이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의 이 일 후에란 십사만 사천이 나온 이후를 말씀하고 있으며, 십사만 사천이 나온 이후 하나님은 십사만 사천을 통하여 사방에서 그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으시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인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은 교회를 추수하는 추수꾼들이며 십사만 사천이 추수한 알곡들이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인 것입니다. 흰옷을 입은 큰 무리들은 교회를 추수한 이후에 나오는 알곡들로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변화된 변화체의 몸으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천년 왕국을 거쳐 영원한 천국까지 들어가기로 보장된 사람들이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인 것입니다. 이들은 후 삼 년 반 동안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에서 보호를 받게 하셨다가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세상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으로 이루어지면 그 나라에 살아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순교자들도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야 들어가는 천년 왕국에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사람들은 살아서 들어가는 것입니다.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것이라는 말씀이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통하여 성취될 것입니다. 흰옷을 입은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 새로운 구원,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구원을 받을 때에는 사망이 우리의 몸에서 떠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구원을 우리가 받을 그 때는 육체가 죽지 않을 것이며 살아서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십사만 사천이 있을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이 없으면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는 복음을 듣지 못하며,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는 복음을 듣지 못하면 후 삼 년 반의 기간인 마흔두 달 세상에 남겨져 육백육십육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십사만 사천은 유대인들이며 십사만 사천은 자신들과 상관이 없다고 말하며 십사만 사천은 맨 나중에 순교하여 겨우 구원받는 사람들이라 가르치는 그 무지막지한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수도 없이 널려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십사만 사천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십사만 사천은 유대인들일까요? 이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우리를 유대인이라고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 이방인들도 유대인에 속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도 유대인에 속하지 못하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의 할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표면적 유대인, 이면적 유대인은 누구를 말합니까? 바로 율법에 속한 아브라함의 혈통들과 복음에 속한 이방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분명하게 율법에 속한 표면적 유대인인 아브라함의 혈통들이 유대인이 아니라 복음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갈라디아서에는 믿음이 온 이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몽학 선생이 무엇을 말합니까? 율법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믿음이 온 이후 우리는 율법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계속하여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가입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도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면 우리는 여전히 몽학 선생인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와 상관이 없는 것이 됩니다. 십사만 사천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나온다는 것은 이면적 유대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아브라함의 유업을 받을 모든 자들 중에서 나온다는 것이지 아브라함의 혈통인 유대인들에게서 나온다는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나라에 순수하게 그 지파들이 혈통대로 내려오고 있을까요? 지파들끼리 서, 서로 섞이고 혼혈이 되어 지파의 구분이 없어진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육적 이스라엘 야곱의 열두 지파에서 인마진종 십사만 사천이 나온다는 말은 엉터리 중의 엉터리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약속이 무엇이었습니까? 구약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지 않았습니까?
그 땅을 애굽에서 출애굽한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들어가 다윗의 왕국을 이루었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구약의 약속은 끝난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약속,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신 그 신약의 약속은 애굽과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 예수 그리스도의 왕국을 이루는 것이 현재 우리에게 남아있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그 약속을 이루는데 구약 아브라함의 육적 혈통들의 그 사람들이 나와서 이방인들을 구원한다는 것이, 아니면은 이방인들은 그 사람들 없이 십사만 사천 없이 구원받는다는 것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마지막 하나님의 역사를 끝맺을 종들은 십사만 사천입니다. 십사만 사천은 유대인들이 아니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중에서 나오게 될 것이며, 그들을 통하여 천년 왕국으로 살아서 들어갈 흰옷을 입은 큰 무리, 그 거룩한 무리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